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어진의 역대 왕들의 어진을 지금 쭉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데, 현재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현재 이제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의 이십오 대 왕들 중에서 저희가 실제적으로 보존할 수 있는 것은 태조 이성계와 영조, 정조시대인 영조, 철종의 어진이고, 나머지 부분의 어진들이 이제 현존하는 그 화백들에 의해서 재현된 그림들입니다. 그래서 어, 후손들이 그 기록에 정해진 것을 국가 표준 영정으로 해서 그리지 못했고, 보통 이제 우리가 관계돼서는 어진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어용, 수용, 진용, 선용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이제 살아 생전에 그리는 거와 왕이 돌아가신 후에 그리는 에, 그런 경우인데, 보통 이제 어, 이곳 어진을 제작할 때는 살아 생전에서는 거의 제작을 하지 않고 어, 돌아가신 후에 그 우리나라에 비하면은 그 초상화 기법에서 배채법을 하는 안료를 칠하는 방법에서 이곳에 이제 어진을 제작하고 있고요. 어, 이곳 이제 어진을 현존하는 어진들의 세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계속 박물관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